무고 무죄, 변호사 비용 상대방 청구 기준은 무엇인가? 무고로 기소되었으나 무죄가 확정된 경우 상대방에게 변호사 비용을 청구하려면 먼저 무고 행위가 명백히 입증되어야 하고 그로 인해 발생한 변호사 비용이 객관적 합리적으로 산정 가능해야 합니다. 실제 사건에서는 청구액 범위를 명확히 하고 사용한 변호사 비용 영수증 및 소송 관련 문서를 철저히 준비해야 하며 법원의 청구 사유와 비용 산정 근거를 상세히 제출하는 전략이 중요합니다. 또한 청구 과정에서 상대방이 지급 능력이 있는지 재산 상태를 확인하고 필요시 가압류 등 집행 가능성 있는 조치를 검토해야 하며 변호사의 조력을 통해 청구 요건 충족, 소송 전략 수립, 증거 수집, 법리 적용 등 실무적 대응을 강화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현실적으로 변호사 비용 청구는 소송 절차가 복잡하고 다툼의 소지가 있어 전문적인 법률 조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